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무속인 오왕근 법사입니다.
네, 선생님, 그 사람들이 이제 대운이 들어왔다고 하면요, 다 이제 아, 나 대운 들어서 되게 올해 운이 좋겠네.
네. 음, 음,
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좀 선생님이 생각하시는 좀 대운의 정의가 있으실 것 같아요.
음,
그 대운의 정의를 조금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음. 대운의 정의. 근데 여러분들이 사실은 가장 많이 궁금해하시는 게 대운이에요. 나에게 언제쯤 대운이 올까? 언제쯤 인생의 기회가 올까? 이제 궁금해서 이제 저를 찾아오시는 분들이 사실은 대부분입니다. 대운이라는 건요, 큰 대자에 구름 문자를 씁니다. 그래서 정말 하늘에서 주는 큰 기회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왜 우리 사람이 살면서 세 번의 기회가 온다고 하죠? 예, 근데 그 말이 맞습니다. 사람 사주에 따라서 한 번의 대운이 오는 경우가 있고, 사주에 복이 많은 사람은 5번의 그런 기회가 오기도 합니다. 그리고 태어나면서부터 한평생 편안한 사람도 있는가 반면에 우리가 80을 살면서 3년 동안만 편안하고 나머지의 삶을 갖다가 굉장히 큰 고통과 고생으로 보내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이 대운이라는 건요, 여러분, 사실은 양면성이 있습니다. 저는 이제 21년째 이렇게 지금 상담을 하고 있는데, 정말 이 대운이 들어서 사업으로 가정으로 굉장히 성공하는 분들도 많이 봤고, 오히려 대운이 역효과가 나서 더 어려워지고 망하는 것도 사실은 너무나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알아두셔야 될 게 있어요. 대운이 왔다고 해서 사실은 무조건 좋은 건 아닙니다. 제가 저희 신도님 얘기를 좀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신도님 중에서요, 저한테 한 10년 전에 왔던 분이세요. 근데 이분이 건설사를 이제 하시면서 굉장히 사업이 어려워져서 저를 찾아왔습니다. 근데 제가 사주를 보니까 굉장히 어려워. 뭐 진짜 한 달 한 달 넘어가는 게 되게 힘든데, 이상하게 제 입에서 앞으로 3년 있다가 큰 돈을 버는구나, 대박이 나서 집도 사고 차도 사고 차도 사서 중장비 차도 많이 사서 사업이 많이 커지는구나, 절대 포기하지 말고 꼼꼼하게 노력해서 열심히 하면 좋은 일이 있다. 제가 이렇게 공수를 내려줬습니다. 근데 정말 실제로 이 신도님이 3년 있다가 건설회사가 잘 되기 시작을 했어요. 다른 사람들은 불경기라고 해도 입찰을 넣는 것마다 다 이렇게 낙찰이 돼서 계속 공사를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몇 년 전에는 아파트도 사서 집도 장만을 할 수가 있었고, 그리고 차도 샀고, 얼마 전에는 딸이 또 경찰 공무원에까지 또 합격을 하는 그런 경사를 맞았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요, 대운이 들어왔는데 자만하지 않았어요. 어떤 기회가 왔어도 항상 초심을 잃지 않고 열심히 했고요. 어떤 중요한 대소사가 있으면은 저하고 하나에서 열까지 상담을 하고 결정을 하고 진행을 했습니다. 지금도요, 새벽 6시에 일어나서 일을 하시는 분이고, 뭐 옛날에 어려웠던 시절이나 지금 잘 나갔던 시절이나 별반 달라진 게 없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는 대운이 들어와서 그 기회를 갖다 200%, 300% 활용한 경우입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도 또 사례가 있어요. 이분도 이제 저한테 그 전에 다녔던 그런 신도님인데 이분도 마찬가지로 대운이 들었습니다. 여러분이 알아두셔야 될 게 있어요. 대운이 들어올 때 어떤 특징이 있냐면요. 돈이 융통이 잘 돼요. 희한하게. 그러니까 안 될 일에도 이상하게 투자를 받을 수 있고요. 이 사업 아이템이 별론데도 이상하게 기업체라든가 어떤 뭐 엔젤 투자라든가 어떤 투자를 많이 받아서 그 사업이 진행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이분 같은 경우는요. 대운이 들었어. 그럼 내가 처음부터 꼼꼼히 점검하고 노력을 해서 성공을 해야 되는데 허황된 꿈을 갖고 있었던 거야. 그러니까 투자를 받아서 남이 해주기를 바랬던 거지. 그냥 편안하게 그냥 성공을 하기를 바래서 제가 이제 그 과정을 보는 게 사실 너무 안 좋았던 거예요. 맨날 와서 물어보는 게 이거야. 법사님, 제가 30억 투자 받아야 되는데 들어오겠어요? 너 요즘 뭐 하니? 어제 술 먹었어요. 일은 안 하는 거야. 돈이 들어오니까 저 접대해야 돼요. 저 이 사람 만나야 돼요. 아우, 저거 주식 투자해서 저 친구 100억 벌었는데 저도 가능성 있을까요? 이렇게 자꾸 뜬구름만 잡는 거 있죠. 운이 들어와가지고 좋은 사람이 몰리고 돈이 들어왔는데 이걸 갖다가 감사하게 생각을 안 하고 그냥 이 사람들만 겉으로만 이용을 하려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살려는 사람이었습니다. 또 제가 그분한테 얘기를 했어요. 초심으로 돌아가거라. 남의 돈 쉽게 생각하지 말아라. 잘못하다가는 3년 못 다가서 길바닥에 나왔고 너 사업도 어려워지고 고소당해서 너 오냐 그 돈 다 물어줘야 될 일이 생긴다. 제가 그 얘기를 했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분은 싫었던 거지. 왜냐면은 자꾸 좋은 얘기만 해주고 자기 편이 돼줘야 되는데, 그리고 현재로서 또 사업이 잘 되고 있으니까 제가 이런 얘기를 하니까 맞지 않다고 생각을 했겠죠. 근데 진짜 이분은요, 3년 정도 있다가 모든 사업이 다 망했어요. 투자를 받아서 했던 사업도 다 실패를 받고 결국에는 투자한 투자사에서 고소를 해서 이분은 지금 사실 연락도 되질 않아요. 그러니까 들리는 소문으로는 그러니까 뭐 잠적을 했다, 도망갔다, 지금 이런 소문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제 얘기를 들었을 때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이 운이라는 건요, 여러분 양면성이 있습니다. 대운이라는 건요, 하늘에서 주는 기회이기도 하지만요, 하늘에서 주는 시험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하늘에서 이렇게 보고 있는 거야. 아, 내가 이놈한테 기회를 줘야 되나 말아야 되나, 얼마나 열심히 하나 한번 지켜보자, 이렇게 하늘에서 운명의 신이 우리를 갖다 시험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대운이 들어왔을 때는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그냥 평운이라든가 운이 안 좋을 때보다 더 정말로 열심히 노력을 하고 일을 했을 때 그 대운의 효과를 갖다 200%, 300% 우리가 이렇게 활용을 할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사람의 운명에는요, 언제까지나 힘들지 않습니다. 내가 아무리 죽을 것까지 힘들어도요, 분명히 대운의 기회가 오기 시작을 합니다. 근데 그 대운이라는 게요, 갑자기 내가 힘들어져서 빵 하고 터지는 게 아니라 서서히 풀리기 시작을 해요. 근데 사람은요, 성격이 급하고요, 작은 거에 만족을 하지 못합니다. 아, 그래서 항상 막 불만이 많고 환경 탓을 하고 있는데 여러분 그렇게 생각을 하지 마시고요. 지금 아무리 힘든 시기가 와도 여러분의 계절이 온다는 거, 대운의 시기가 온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요, 대운의 정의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